안녕하십니까. 허병주 박사의 칼빈주의 여호와 하나님의 불칼들 그 다섯 번째입니다. 창세기 19장 24절에 소돔과 고모라의 유황과 불을 비같이 내렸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불이 비가 쏟아지듯이 범죄한 도시 소돔과 고모라에게 내렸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범죄한 도시에는 불칼이 비처럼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도 태우고 땅도 태우고 모든 것을 태워버리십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은요, 동성애가 난무하는 도시입니다. 동성애가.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시니까 천사와 남성들이 남성인 천사와 성관계하려고 그들을 롯의 집으로 침범합니다. 하나님께서 눈을 멀게 하시고 그 다음에 하늘로부터 비 같은 불칼을 내려 보내신 거예요. 절대로 동성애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동성애는 하나님께서 불칼로 죽입니다. 생명이 끊어지게 돼 있어요. 동성애는. 어떻게 동성끼리 결혼할 수 있는 법을 만들 수가 있습니까? 그 자식이 저주를 받고 하나님의 불칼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요, 성경 말씀에 반대되는 자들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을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이걸 조심해야 돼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요, 성경 말씀에 수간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수간이 뭐냐? 짐승 숫자예요. 통간할 간자예요. 그건 동물과 성관계를 하면 하나님께서 그냥 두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아주 저주를 내리시는데 병으로 또는 지진으로 또는 강력한 화마로 하나님의 불칼을 작동시킵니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 에이즈 발단이 어딥니까? 동물과 성관계에서 나왔다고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가 초기 발병 시점이 역시 동물과 성관계가 아닌가 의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생명의 근원인 성을 주셨고 그 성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인간이 누릴 수 있는 가장 즐거움 중에 하나가 성입니다. 이것을 쾌감으로 많이 사용해서는 아니 됩니다. 마약을 한다든가 술을 한다든가 여러 명의 대상을 바꿔가면서 하는 이 성관계는요, 틀림없이 하나님의 저주가, 하나님의 불칼이 임합니다. 지금 현대에 와서 우리나라에도 결혼은 안 해, 성은 즐기자, 이건 하나님의 불칼을 맞는 일이에요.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남성과 여성의 그 장소에 생명의 번식력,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의 자손들이 천대만대 번성하는 축복을 심어놓은 장소에 범죄와 쾌락과 마약을 사용하면 그는 틀림없이 하나님의 불칼을 받습니다. 일반 교회에서요, 목사님들이 결혼의 거룩함, 남녀 간의 성의 거룩성을 가르쳐야 됩니다. 이건 하나님의 축복의 장소로 나아갈 때 만사 형통의 길로 나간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성이 문란하게 되는 도시는요, 하나님의 불칼이 그냥 두지 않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은요, 이제 새로워져야 됩니다. 성의 거룩함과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로 돌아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